엄마, 아침 먹읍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늘에서 천사장 하나님을 찬양하던 루시퍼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지혜롭고 홍보석 황보석을 다니며 그 화강석 불이 타는 돌들 사이에 다니는 그런 권세를 줬었는데 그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지혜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늘에서 쫓겨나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자가 되어 믿지 않는 자들을 유혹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전에는 다 그를 따르며 세상 풍속을 쫓으며 따라다니고 세상의 좋은 것들, 세상의 부귀영화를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영적인 것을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서 천국 시민권이 되어 천국 가는 하나님 신분과 권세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이 음식과 이 일용한 양식들을 먹으며 강건하여져서 진액이 풍족하고 하나님 빛이 청청하여서 누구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도움 없이 혼자서도 잘 하나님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아멘.
뭐.